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일들 중에 한 가지는 출생에 관한 비밀입니다. 우리가 드라마 같은 것을 보면 자주 등장하는 스토리는 감춰져 있었던 출생의 비밀이 드러나고 막 그 전개되는 상황이 전혀 다른 것으로 전개되는 그러한 것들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은 왜 출생에 대해서 궁금해할까요? 왜 그런 것이 호기심이 많을까요? 우리 안에, 우리 안에도 그런 마음이 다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니까 뭐 지금은 그런 일이 없지만 예전에 어른들, 아저씨, 아주머니, 할머니, 할아버지들 이렇게 동네 분들하고 이렇게 지나가다가 얘기하다 보면 그런 얘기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 너 다리 밑에서 주웠어? 물론 그건 우리를 보고 이제 놀리는 이야기고 뭐 이렇게 심각한 얘기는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 당시는 어, 다리 밑에서 주워왔다는 얘기가 이제 아버지도 누군지 모르고 어머니도 누군지 모르는 애들을 데려다 키웠다는 뜻이잖아요. 계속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자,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 진짜 내 아버지, 내 어머니인가? 그런 생각 저만 했습니까? 여러분은 안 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은 여러분의 자녀인 걸 분명히 알지만 우리들은 우리의 부모님이 진짜 내 부모님인지 어떻게 압니까? 증명해 보세요. 근데 제가 나중에 알았습니다. 제가 어른이 되고 또 이렇게 성장하면서 보니까 제가 아내한테 이제 핀잔 듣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우리 다 아내들한테 핀잔 듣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게 다 어디서 왔나 보니까 우리 아버지 거더라고요. 아버지. 우리 아버지. 물어보면 알죠, 어머니한테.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더 증명이 됐습니다. 제가 자녀를 낳아서 키워보니까 그 자녀가 하는 행동 중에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거 다 제 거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우리들 안에는 우리들의 이 태어남을 통해서 이어져 내려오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부모님으로부터 우리를 통해서 또 자녀들에게. 그런데 다리 밑에서 주워온 그런 불쌍한 형편의 어떤 자녀가 있다면 안타깝지 않습니까?
오늘 그런데 한 아기가 아주 불쌍한 모습으로 탄생을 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겉으로 볼 때 예수님의 출생은 참 비참합니다. 왜냐고요? 마리아가 지난 십 개월 동안 천사의 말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서 잉태하고 이제 만삭이 되었습니다. 이제 드디어 출산을 합니다. 그러나 출산하는 그 상황 속에서 철저하게 사람들로부터 버림을 받습니다. 외면당하고 있습니다. 만일 산모라면 우리들도 아마 이 미국에 와서 출산한 그런 어머니들 계실 거예요. 그러면 친정 부모님, 친정 어머니라도 오셔서 도와주시고, 아니면 동네 우리 아는 분이라도 하다못해 미역국이라도 준비해 주지 않습니까? 그런 게 없어요. 예수님이 출생하는 이 상황은 고향인 나사렛을 떠나서 베들레헴에 온 거예요. 타향에. 거기 왔는데 방 한 칸 얻을 수 없어서 마구간에서 출산을 한 것입니다. 얼마나 참 우리가 생각하기에도 참 안 됐다, 참 안 됐다. 저런 산모라면, 저런 아기라면 참 안 됐다. 그런 마음이 드실 것입니다. 세상이 몰라주는 아기의 출생. 그런데요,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에서는 이 놀라운 사건 통해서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이 땅에 오시는 사건은 하나님이 천지창조를 하신 사건보다 더 큰 사건인 것을 우리가 아셔야 합니다. 더 큰 사건입니다. 더 엄청난 사건입니다. 그런데도 세상은 모르고 있습니다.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늘이 먼저 이 일을 축복하고 하늘이 먼저 노래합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자, 오늘 본문 같이 한번 봅니다. 팔 절, 구 절 같이 읽습니다. 팔 절, 구 절 시작. 한편 목자들은 바로 그 지역 들판에서 살며 밤에 양떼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주의 천사가 그들 앞에 나타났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환하게 둘러 비춰서 그들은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는 이 놀라운 사건, 이 사건이 준비된 것은 모든 우주 만물이 창조되기 전서부터 준비되고 있었습니다. 바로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 하나님은 이미 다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그 사건이 바로 일어나는 이때에 세상은 무지합니다. 세상은 알지 못합니다. 아니, 세상의 성경을 많이 연구하는 서기관들도 머리로는 알았지만 깨닫지 못합니다. 어디에 올지, 베들레헴에 올지는 알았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올지는 그들은 상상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면 이 소식을 누가 알아야 될 것 아닙니까? 이런 엄청난 소식을 도대체 알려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런데 이 엄청난 소식을 예루살렘에 있는 종교 지도자에게, 정치 지도자에게, 아니면 그 당시에 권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몰랐습니다, 그들은. 누구에게 알려주었는가 하면 그 베들레헴 주변에서 양을 치고 있는, 양을 맡아서 돌보고 있는 가난한 목자들에게 알려주신 거예요. 이것이 첫 번째 소식입니다. 하나님께서 베들레헴에 바로 다윗의 고향에 다윗의 후손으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오게 하신 이 역사, 아우구스투스를 움직여서까지 이렇게 하신 이 역사에 사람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이 목동들에게, 들판에서 양을 돌보고 있는 목동들, 오늘 본문에 보시면 팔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목자들은 바로 그 지역 들판에서 살며 밤에 양떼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집이 들판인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의 직업은 양들을 맡아서 지켜주는 것입니다. 자기 양도 아닙니다. 주인이 있는 양을 낮에는 풀을 뜯어 먹인 다음에 밤이 되자 한 곳으로 동굴이나 이렇게 한 곳에 모아둔 다음에, 그리고 양을 혹시 늑대가 와서 물어갈까, 맹수가 와서 잡아갈까 하면 지키고 있는 바로 그러한 일을 하고 있는 목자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천사가 나타난 것입니다. 천사가 사람에게 나타나는 일, 드문 일입니다. 구약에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여기 보니까 구 절에 주의 천사가 나타나는데 그 영광이 환하게 그들 주위를 비추고 있는 것입니다. 밤입니다. 깜깜한 밤인데 환한 빛이 하늘로부터 비추는 것입니다. 환하고 좋다고요? 아닙니다. 깜깜한 밤에, 깜깜한 밤에 아무 불빛도 없는데 갑자기 불빛이 비치면 다 놀랍니다. 다 두려워합니다. 우리 영화 같은 데 보면 왜 감옥에 죄수들이 탈출할 때에 어둠을 틈타서 살금살금 가다가 조명이 비치면 꼼짝없이 잡히는 거죠. 그렇죠? 아니, 우리는 죄수 아닙니다. 감옥에 갇힌 죄수는 아닙니다. 그래도요, 여러분이 깜깜한 길을 걸어가다가 갑자기 누가 불을 비추면, 플래시 불빛이라도 비치면 다 놀랍니다. 누구나 놀랍니다. 왜 놀라는가 하고요? 예, 우리는 놀랄 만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누구인가? 바로 우리가 감옥에 갈 죄는 안 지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우리는 허물이 많은 존재입니다. 우리 안에는 말할 수 없는 우리 연약함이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이렇게 넥타이 매고 멀쩡하게 이렇게 주일날 여기 저도 서 있고 여러분도 그렇게 있지만 우리 마음속에 우리 존재 깊은 곳에 말할 수 없는 우리의 허물이 있고 죄가 있는 존재입니다. 그러기에 빛이 비치면 두려워합니다. 구약의 천사가 나타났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셨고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구약에 누구든지 천사가 나타나면 다 두려워 벌벌 떱니다. 하나님을 만난 자는 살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우리는 깨끗하지 않기 때문에, 떳떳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드러나면 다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두려워하는 거예요. 천사가 목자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십 절 같이 읽습니다. 십 절 시작. 천사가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보아라, 내가 모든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알려준다. 어느 천사인지 모릅니다. 가브리엘 천사일 수 있습니다. 제일 첫 번째 하는 일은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들을 벌주러 온 게 아니고 심판하러 온 게 아니고 뭔가 기쁜 소식을 전하러 왔다고 말합니다. 그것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백성에게 큰 기쁨을 될 그런 좋은 소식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온 세상에 사는 모든 나라 모든 백성에게 큰 기쁨의 소식입니다. 가장 좋은 소식입니다. 도대체 무슨 소식이길래 이렇게 좋고 기쁘다고 말씀을 하실까요? 세상 사람들은 모르고 있는 이 기쁜 소식, 바로 우리들의 깊은 우리 존재 속에 있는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해주는 소식입니다. 겨울이 되면은 이렇게 눈이 많이 오는 산 있습니다. 어, 저희가 목회했었던 오레곤에는 일 년 내내 눈이 쌓이는 예, 마운트 후드라고 하는 산이 있습니다. 겨울에 무척 눈이 많이 오고요. 여름에도 눈이 쌓여 있습니다. 그 꼭대기에는. 그런데 해마다 벌어지는 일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한 명씩 두 명씩 꼭 조난을 당해요. 해마다 그래요. 아니 거길 왜 들어가냐고요. 왜? 그 눈 속에. 물론 다 들어간 사람마다 다 조난당하진 않지만 사람들은 한 걸음 한 걸음 가면서 괜찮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깊이 깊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못 나옵니다. 조난당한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힘은 자기들에게 없습니다. 바깥에서 와야 됩니다. 헬리콥터를 타고 가든지 아니면 구조대가 가든지 해서 그 사람들을 구출해내야지 자기 힘으로는 절대 나올 수가 없습니다.
눈에 갇히고 조난당한 사람만 그럴까요? 우리들도 똑같습니다. 우리들도 말씀드렸던 대로 우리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들은 오늘 태어나고 어제 태어나고 그 전에 태어났다 할지라도 우리들은 결국 우리들은 마치 저 벼랑 끝에 가면 떨어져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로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그것이 우리들이에요. 이 세상에 세상 법에 의해서 우리가 죄를 지은 건 없어요. 그럴지라도 우리는 결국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왜냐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빚어주셨는데 타락했습니다. 범죄했습니다. 그리고 영원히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고 말았던 거고, 우리는 그 사람들의 후손입니다. 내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 스스로, 우리 스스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 문제를, 그 문제가 바로 우리의 구원의 문제입니다. 그 문제를 풀어주기 위해서 구원자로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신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오셨고 그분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만 붙잡고 믿으면 살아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바로 모든 만물을 지으실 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하실 때 그 말씀으로 함께 계셨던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들을 만드셨을 때 우리들의 모든 내용을 다 아십니다. 우리의 연약함도 아십니다. 우리의 부족과 허물도 아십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타락했다고 죄졌다고 버렸다면 주님은 오실 필요 없습니다. 왜 오셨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고 사랑하셨기 때문에 다시 회복시키고자 하십니다. 우리를 타락 이전으로 되돌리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오셨습니다. 그러기에 이 세상 모든 인생들에게 가장 큰 기쁨의 소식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기쁜 소식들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자녀들이 공부 잘하는 것 기쁜 소식입니다. 우리의 사업이 날로 번창하는 것 기쁜 소식입니다. 많은 기쁜 소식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가장 기쁜 소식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저와 여러분의 구원자 되심을 꼭 붙잡고 살아가시는 기쁨의 백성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놀라운 소식을 누구에게 처음 전해주었다고요? 목자들입니다. 가난한 목자들. 그들이 집이 들판이에요. 집도 없는 사람들이에요. 베들레헴에서 가까운 곳에 살지만 그들은 그저 들판에 살면서 베들레헴 성읍에 있는 부자들의 재산입니다. 그 양들. 부자들이 들판에 있는 사람들을 고용해서 양들을 맡긴 것뿐입니다.
그들은 가진 것이 없습니다. 집도 없습니다. 양을 잘 돌봐야 품삯을 받고 그리고 살아가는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가난하고 목마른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삶을 공급받고 그들의 삶을 도와줄 누군가가 필요합니다. 바로 그렇게 간절하게 간절하게 구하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찾아가셨습니다. 정말 업신여김받고 불쌍한 사람들에게 찾아가신 거예요. 우리들에게도 주님은 그런 마음을 가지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유하다. 나는 필요 없다. 나는 현재가 좋다. 주님이 오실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가 비록 육신적으로 다 가지고 있고 다 갖고 있고 부족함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 영혼 속에 주님을 향한, 하나님을 향한 목마름이 우리 안에서 샘솟듯 솟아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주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만나주시고 말씀을 하실 것입니다. 자, 이제 천사가 와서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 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늘 구주이신 주 그리스도가 다윗의 동네에서 태어나셨다. 너희가 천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볼 것인데 그것이 너희에게 표적이 될 것이다. 천사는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으신 메시아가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에서 태어났다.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구약에 예언됐다는 대로 되었, 예언되었던 대로 바로 성취됐다는 거예요. 그날 성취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기를 찾아가라고 말씀합니다. 그 아기를 어떻게 찾아가냐고요? 뭐 번지수를 가지고서 어, 맵을 찾아가는 거, 내비게이션을 찾아가는 게 아니고 아주 간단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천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볼 것이다. 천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 이 세상에 이런 아기는 없습니다. 누구도 아기를 출산했는데 천 넉마 조각입니다. 좋고 깨끗한 그런 것도 아닙니다. 이런 아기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 아기가 누워있는 곳은 구유입니다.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도 없을 것입니다. 자, 이제 어떻게 찾아갑니까? 구유가 어디 있고 그 아기를 어떻게 찾아갑니까? 당시에 말이라고 하는 것은요, 농사 짓는 도구 아닙니다. 말은요, 교통의 수단입니다. 오늘날 말하자면 승용차예요. 트럭이에요. 그게 있어야 여행도 하고, 물론 부자들이죠. 말을 살 수 있는 부자들은 그걸로 말을 사서 여행합니다. 분명히 인구조사 때문에, 인구조사 때문에 많은 사람이 베들레헴으로 왔을 때 말 타고 온 사람들이 있겠죠.
여관에다 말을 맡기는 거죠. 오늘로 얘기하자면 모텔의 파킹장이에요. 모텔의 파킹장. 그곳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목자들은 베들레헴에 들어가서 여관을 찾고 여관에 있는 마구간 찾으면 돼요. 뭐 온 동네를 수소문하지 않아도 압니다. 금방 찾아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어서 천사가 말씀합니다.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갑자기 큰 그 천사와 함께 하늘의 군대가 큰 무리를 이루며 나타나 하나님을 찬양하며 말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의 은총을 입는 사람들에게 평화로다. 메시아가 오셨습니다. 이 기쁜 소식이 전해질 때 세상은 조용했습니다. 목자들만 겨우 알았습니다. 그랬는데요, 그게 끝이 아니더라고요. 바로 하늘에 엄청난 우주쇼가 펼쳐진 거예요. 미국에는 그 독립기념일 되면 온갖 불꽃놀이 축포 쏘고 하늘이 그냥 요란하죠. 아마 그것보다 더 엄청난 휘황찬란한 하늘의 잔치가 벌어진 거예요. 물론 많은 사람이 못 봤겠죠. 목자들을 보게 해주시고 목자들에게 그 놀라운 우주쇼를 보게 해주신 거죠. 천사들이 나타났는데 수를 천사들이 큰 무리가 나타납니다. 큰 숫자의 천사들이, 하늘 천군 천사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들이 모여서 합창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찬양하는 팀들이 그죠? 여덟, 여덟 명, 아홉 명 찬양해도 소리가 좋잖아요. 오십 명이 찬양해 보십시오. 백 명이 찬양해 보십시오. 아니 몇백 명이 찬양해 보십시오. 그 찬양 소리가 아름답게 퍼져나오면요, 우리 가슴이 막 울렁울렁합니다. 합창하는 데 가서 들으시면 그러셨을 거예요. 천사들이 찬양을 하는데 이 불쌍한 목자들에게 와서 하늘의 합창을 들려주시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이 감동했습니다. 그런데 그 가사가 뭐냐고요? 가사는 바로 이것입니다. 지극히 높으신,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사람들에게 평화로다. 하나님께 영광, 높이 계신 하나님께 영광. 그 영광은 하나님은 항상 영광이시죠. 아니, 항상 영광이신데 왜 또 무슨 영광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들 때문에 가려졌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 우리 집사님들이나 우리, 음, 다 이렇게 주위에 있는 분들이나 일하는 곳에서 좋은 평판을 받으실 거예요. 아, 우리 교수님, 우리 박사님, 아, 이렇게 대접 잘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정해 보세요. 여러분의 자녀가 좀 망나니 역할을 해요. 그렇죠? 망나니 짓 하는 애들 있잖아요. 그러면 주위에서 뭐라 그럽니까? 뭐 직접 대놓고 말 안 해도 그 아버지, 그 어머니의 명예에 먹칠하는 겁니다. 그렇죠? 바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은 항상 동일하지만 그 영광의 작품인 우리들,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만들어진 하나님의 걸작품 아닙니까? 자녀와 같은 우리들이 죄를 짓고 타락하고 세상으로 가버린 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린 거예요. 오늘 여기는 바로 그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할 수 있으셔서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당장은 아니겠죠. 그러나 반드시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허물 많고 죄악 많은 우리들을 다시 회복시킬 때.